어, 오늘은 메모리즈 블루레이가 도착해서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. 특장이 왔고요. 대망의 블루레이를 한번 까봅시다. 정국이 한번 불러줄게요. 저 눈 감고 있거든요. 포카 뒤집었는데 아 제발. 하나, 둘, 셋. 남준이, 남준이가 잘 찾았어요. 너무 예쁘다. 하자 없고. 오늘 편의점 택배가 하나 도착해서 한번 뜯어볼게요. 여기 군번줄이랑 인형튼 귀여워. 여기 토꾸 도무송. 아 너무 귀엽다. 진짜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스티커랑 제가 토꾸 인형을 구매를 했었거든요. 너무 기대돼요. 아직 아직 뒤태만 봤는데 아 완전 앙큰 포짜기. <laughs> 아 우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아! 아! 이거 너무 귀여워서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는 그런, 그냥 완전 정국이 아니에요? <laughs> 미치겠어요. 너무 귀여워. 아 진짜 사기 너무 잘했어요. 대문제 문제. <laughs> 이거 모자도 있어서 제가 모자도 같이 구매했거든요. 한번 뜯어볼게요.
아! <laughs> 너무 귀여워. 진짜 완전 전정국 아니에요? 그냥 아기 전정국. 아기 전정국. 귀여워. 완전 완전 말랑뽀짝이. 아, 진짜 앞으로도 영상에 종종 출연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십 센티미터 이 녀석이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마칠게요. 안녕. 택배 하나가 도착해서 또 뜯어볼게요. 제가 이거를 시세보다 엄청 싸게 양도받았거든요. 이만 원? 심지어 택배비 포함 가격으로 양도를 받았는데 하자 체크 한번 해볼게요. 하자도 거의 뭐 없는 상태고 상태 완전 괜찮은데 너무 좋은 가격에 양도해주셨어요. 완전 귀염이, 완전 귀염이에요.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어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등기 두 개가 도착해서 한번 뜯어볼게요. 틴케이스 특전이 저한테 되게 많이 있었는데 제가 많이 주문을 해서, 근데 정국이가 하나도 안 <laughs> 와가지고 그냥 양도를 받았습니다. 교환도 안 구해줘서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진짜 이 친구 완전 금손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증사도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 증사도 와, 정국이 제인 거 알고 정국이만 보내준 거 너무 완전 감동인데? 아, 너무 예뻐요. 진짜 너무 예뻐요. 와. 헐, 진짜 너무 예쁜데? 이렇게.